제가 퀴즈 하나 낼게요. 이 중에서 허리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동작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오래 앉아서 다리 꼬고 있기, 이 번 네발 기기 자세에서 무릎 들기, 삼 번 무거운 물건을 허리를 구부정한 채 들어 올리기. 정답 알려드릴게요. 이 번 네발 기기 자세에서 무릎 들기예요. 이 동작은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고 코어 근육을 강화시켜줘요. 오늘은 단순히 통증을 완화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다시는 허리 통증이 돌아오지 않도록 해주는 예방 전략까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동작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처음에는 옆으로 누워서 시작해 볼 건데 두 다리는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가슴 높이 정도에서 포개 주실 거예요. 그대로 후 내쉬면서 오른쪽 손을 왼쪽 손을 쓸면서 그대로 앞으로 먼저 내보내 주시고 천천히 가슴을 활짝 열어내서 스트레칭 연결해 볼게요. 그대로 호흡 한번 후 내쉬면서 다시 손을 앞으로 모아올 거예요. 이렇게 네 번 더 반복해 볼게요. 후 내쉬면서 오른쪽 손을 앞으로 밀고 그대로 가슴을 활짝 열어내서 뒤쪽을 바라봤다가 그대로 천천히 손바닥끼리 마주보면서 돌아와요. 세 번 더 손을 앞쪽으로 밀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내 볼 거고 그대로 천천히 손을 안으로 모아서 가지고 돌아와요. 두 번 더 손을 그대로 앞으로 밀어내면서 가슴 활짝 열어내봤다가 그대로 천천히 손을 가운데로 모아서 가져오고 한 번 더 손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후 내쉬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냈으면 그대로 시선을 이제 오른쪽 손 바라보면서 오 초 동안 있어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대로 천천히 손을 앞으로 모아서 가져와요. 반대편도 바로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. 양손을 포개한 상태고 허리는 최대한 평평하게 핀 다음에 두 다리는 기역자로 준비해주세요. 그대로 왼쪽 손을 오른쪽 손을 쓸면서 앞으로 쭉 밀어내면서 후 내쉬면서 가슴을 활짝 열면서 젖혀주실 거예요. 그대로 다시 양손 모아서 가지고 돌아와 보고 네 번 더 왼쪽 손 그대로 밀어내면서 후 내쉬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내봤다가 그대로 천천히 양손 모아서 가지고 돌아와요. 세 번 더 왼쪽 손 밀어내면서 후 내쉬면서 가슴 활짝 열어내봤다가 그대로 다시 손을 포개서 가져와 보고 두 번 더 손을 그대로 밀어내면서 가슴 활짝 열어내봤다가 그대로 다시 양손 모아서 가져와요. 마지막 왼쪽 손 그대로 밀어내면서 후 내쉬면서 가슴 활짝 열어냈으면 이대로 오 초 동안 있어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대로 천천히 양손 모아서 가지고 돌아와요. 두 번째 동작 이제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양손은 그대로 어깨 넓이 정도 벌려주실 거고 두 다리도 골반 넓이, 발가락 길이는 엄지발가락 길이는 모아두신 상태로 준비해 주실 거예요. 그대로 허리만 최대한 평평하게 핀 상태로 준비해 주실 거고 시선은 손 사이를 바라볼게요. 그대로 후 내쉬면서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천천히 엉덩이가 이제 발바닥 쪽으로 가까워져요. 그대로 이제 호흡 한번 후 내쉬면서 엉덩이 그대로 들어 올려볼 거예요. 이대로 계속 반복할 거예요. 네 번 더 그대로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빼내봤다가 그대로 호흡 한번 후 내쉬면서 그대로 엉덩이 들어 올려보고 세 번 더 천천히 엉덩이 뒤로 빼내봤다가 그대로 호흡 한번 후 내쉬면서 다시 들어 올려보고 두 번 더 엉덩이 뒤로 한번 빼내봤다가 그대로 호흡 한번 후 내쉬면서 돌아올 거예요. 한 번만 더 그대로 엉덩이 뒤로 빼주실 거고 그대로 오 초 동안 홀드 해볼 거예요. 엉덩이 천천히 더더더 발바닥 가까이로 붙여주려고 노력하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대로 천천히 엉덩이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. 세 번째 동작 이어서 해볼게요. 양손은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서 준비해 주실 거고 두 다리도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서 준비해 주실 거예요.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어깨에서부터 손목이 일직선 되는 구간에 손이 위치할 수 있게 해주셔야 되고 두 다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. 무릎에서부터 엉덩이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실 거예요. 그리고 발가락도 꺾어서 준비해 주세요. 그대로 시선은 손 사이를 바라보실 거고 천천히 손바닥을 밀어내는 힘에 무릎을 살짝만 들어 올려 볼 거예요. 그대로 천천히 다운 내려놓고 네 번 더 손바닥 밀어내면서 그대로 무릎 들어 올려 봤다가 그대로 다운 내려놔요. 세 번 더 손바닥 밀어내면서 무릎 들어 올려 봤다가 그대로 다운 내려놓고 두 번 더 손바닥 밀어내면서 무릎 들어 올려 봤다가 그대로 다운 내려놓고 마지막 손바닥 밀어내면서 무릎 들어 올렸죠. 이대로 오 초 있을 거예요. 손바닥 계속 밀어내는 힘 유지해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대로 천천히 무릎을 내려주실게요. 마지막 동작 보여드릴게요. 두 다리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서 엎드려 주실 거고 양손은 팔꿈치를 구부려서 손이 어깨 옆쪽에 올 수 있게 최대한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손바닥으로 지면을 밀어내는 힘, 시선은 계속 바닥을 바라보실 거고 후 내쉬면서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을 정도까지만 상체를 들어 올려 볼 거예요. 그대로 천천히 다운 내려주세요. 네 번만 더 손바닥, 발등 밀어내면서 후 내쉬면서 그대로 상체를 일으켜 봤다가 그대로 다운 내려놔요. 세 번만 더 손바닥 밀어내면서 그대로 들어올릴 때 팔꿈치가 이렇게 들리면 안 돼요. 최대한 팔꿈치 바닥 붙여놓은 상태로 들어올려 봤다가 다운 내려놓을 거예요. 두 번 더 손바닥 팔꿈치 밀어내면서 그대로 들어올려 봤다가 그대로 내려놓고 두 번만 더 손바닥 발등 밀어내면서 후 내쉬면서 들어올려 봤다가 다운 내려놓을게요. 마지막 손바닥 발등 밀어내면서 후 내쉬는 숨에 들어올렸죠? 그대로 오 초 버텨볼 거예요. 팔꿈치 뜨지 않게 계속 꽉 쥐면 눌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대로 천천히 몸을 툭 힘을 풀어주실게요. 오늘은 오픈북으로 흉추를 열고 엉덩이 뒤로 빼기로 허리 긴장감을 완화시켜봤어요. 그리고 무릎 들기로 코어 근육도 강화시켜봤고 마지막으로 스완 자세로 허리를 펴면서 동작을 마무리해봤습니다. 이 루틴을 꾸준히 하시면 허리가 편안해질 뿐만 아니라 허리 통증이 다시는 생기지 않도록 예방할 수 있어요. 매일 우리 몸은 조금씩만 따라해도 달라져요. 매주 실용적인 루틴들 제가 공유해드릴 예정이거든요. 구독해주시면 저랑 같이 또 운동하실 수 있어요.